참사가 10시 15분 밤에 났는데 저녁 6시 이후로 79건의 112 신고가 접수가 됐습니다.
네. 아, 네.
이태원 관내에서. 근데 지금 경찰이 공개한 거는 그중에서 11건, 이태원 현장의 어떤 인파와 관련된 문제, 사람이 너무 많다, 통행이 어렵다, 이거를 직접적으로 이제 언급한 내용을 이제 11건을 공개를 했고요.
네. 첫 번째 신고 보니까 오후 6시 34분에 들어왔는데 압사당할 것 같다고 이미 참사 4시간 전에 말을 했네요.
예. 첫 번째 신고에서 이미 압사 표현이 있었고, 그리고 이 전체 11건 중에서 압사라는 단어를 언급한 게 6건이나 됩니다.
네. 네.
그 외에도 소름이 끼쳐요, 밀치고 넘어지고 아수라장이다, 이런 생생한 표현이 있고 매우 현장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알 수 있는 이런 단어들을 담아서 신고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내용을 갖고서 실제로 어떤 대응이 제대로 안 이루어졌다면 그 자체는 되게 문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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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후 8시 53분에 이렇게 아수라장이라고까지 말을 했는데도 미출동했네요, 당시.
전체 11건 중에서 이제 일단 경찰이 현장 조치를 했다고 밝힌 게 지금 4건입니다.
11건 신고 중에 처음 나왔던 6시 34분 압사 당할 것 같다라는 신고의 그 위치를 보면요.
네. 네.
이마트 24, 그러니까 해밀턴 호텔 바로 왼쪽에 있는 이마트 24 바로 앞에서 그 전화를 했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 이른바 3.2m 폭이 되는 그 골목 있잖아요.
사고가 일어난 골목이요.
사고가 이제 집중적으로 발생했던 그 골목.
네.
그래서 바로 앞에서 신고를 한 거예요. 이미 4시간여 전만 해도 참사가 발생했던 그 좁은 골목 바로 앞에서 그 정도로 인파가 몰리고 있다는 걸 4시간여 전에 이미 알았을 정도이니 그때만 좀 제대로 출동을 했어도 우리가 좀 다른 상황을 좀 목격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됩니다.
네. 드는 것 같습니다. 예. 사고 직전까지 10시 11분까지도 신고가 들어왔었습니다.
11건이나 비슷한 시간대에 비슷한 내용의 신고가 온다? 그러면은 최소한 서울청 아니면 용산서에서 112 신고를 담당하는 사람은 뭔가 심각하다, 이런 판단을 내려줬어야 되는 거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태원 파출소 직원분들이 고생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어제 다른 이 현장의 경찰관들 이제 얘기도 나오곤 하는데 현장에서는 사실 정확히 판단이 잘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상황이 심각하다, 그 부분을 좀 강하게 어필할 수 있지 않았을까, 위에 상부에.
네.
그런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맞습니다.